기본 단어. 하나, 하나, 둘, 둘, 셋, 셋, 넷, 넷, 다섯, 다섯, 여섯, 여섯, 일곱, 일곱, 여덟, 여덟, 아홉, 아홉, 열, 열. 빨간색, 빨간색, 주황색, 주황색, 노란색, 노란색, 초록색, 초록색, 파란색, 파란색, 남색, 남색, 보라색, 보라색, 분홍색, 분홍색, 흰색, 흰색, 검은색, 검은색, 봄, 봄, 여름, 여름, 가을, 가을, 겨울, 겨울, 1월, 1월, 2월, 2월, 3월, 3월, 4월, 4월, 5월, 5월, 6월, 6월, 7월, 7월, 8월, 8월, 9월, 9월, 10월, 10월, 11월, 11월, 12월, 12월, 월요일, 월요일, 화요일, 화요일, 수요일, 수요일, 목요일, 목요일, 금요일, 금요일, 토요일, 토요일, 일요일, 일요일, 아침, 아침, 오후, 오후, 저녁, 저녁, 밤, 밤, 시, 시, 분, 분, 초, 초.